윤석열 검찰총장이 잘한다고 훌륭한 일을 할 거라고 기대한 것보다는 이재명을 이길 사람이다. 대안이 없다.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의 그 선택에서 윤석열을 선택했다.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.
음.
그리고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 되기 전이니까 그 사람의 주장이라든지 말이 근사했어요. 뭐 항상 헌법적 가치, 자유민주주의, 자유시장경제, 공정 이런 걸 이야기를 했는데, 그리고 연설도 근사하게 하고 해서 아, 좋은 사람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저는 저의 생각이 열흘 만에 바뀌더라고요.
뭐 공정, 예, 예, 자유. 아, 대통령 되고 나서요?
즉, 예.
예.